안녕하세요. 오늘의 경매 이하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건물인데요. 예상을 뒤엎고 한 번 더 유찰됐습니다. 감정가 68억짜리 현재 43억까지 떨어졌습니다. 2회 유찰되는데요. 이번 차수에는 낙찰될 확률이 100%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아직까지 이 물건을 검토하지 못하신 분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초반부에는 경매 물건에 대한 스펙 말씀드리고요. 중반부부터 현장 영상 제공해드릴까요? 끝까지 감상하시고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 사건 번호부터 보겠습니다. 2024 타경 107772 물건번호 1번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다가오는 12월 10일 날 경매 진행될 예정인데요. 소재지 서울시 동작구 노량진동 206-6 외 2필지입니다. 주용도는 근린시설인데요. 현재 학원 및 스터디룸 이런 형태로 사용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은 환산해서 약 130평, 건물 면적 451평입니다. 최초 감정가 약 68억입니다. 예상을 뒤엎고 2회 유찰됐습니다. 현재 아주 파격적인 금액입니다. 43억까지 떨어졌고요. 경매 청구 금액이 약 76억이기 때문에 취하되긴 힘들어 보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면 토지 감정이 약 56억이고요. 건물 감정이 11억입니다. 제시외건물 740인데 총 토탈에서 67억 9천인데 토지 감정이 압도적으로 높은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건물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 약 80평이고요. 상당히 넓습니다. 1층 부분도 49평과 주차장 24.2 해서 1층이 되어 있고요. 2층 전용 면적 73평, 3층 동일하고요. 4층도 대동소이합니다. 5층이 좀 작아요. 63.44평. 옥탑층 가보시면은 7.69평과 8.7평짜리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요. 대항력 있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이 부분 궁금하신 분은 저희 오늘의 경매에 연락 주시고요. 상세한 권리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한강이 보이고요. 9호선 노들역과 1호선, 9호선 노량진역 사이에 있습니다. 대로변에서 이데아 커피 지나서 이렇게 노량진동 206-6번지가 보입니다. 쪽에 노량진역 가는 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물건지에서 대략 이렇게 걸어가면요. 도보로 한 7, 8분 거리에 있습니다. 충분히 도보 가능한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노량진역을 기준으로 본건까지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상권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죠. 노량진 하면은 이제 주택 재개발 아주 핫한 곳이고요. 뭐 흑석동도 가깝고 상도동 가는 길도 있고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는 곳입니다. 가장 중요한 또 한강, 여의도 등등 기반시설뿐만 아니라 접근성, 업무시설 좋습니다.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예전에 이제 노량진 하면은 고시생들의 메카였는데 지금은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1인 청년 인구가 늘어나면서 그 노량진 고시생의 빈 공간을 이렇게 도시 재생의 일환으로 활발하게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본건물 지적도를 살펴보면요. 도로 기준으로 해서 총 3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죠? 206-6번지, 7번지, 71번지에서 토지 모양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토지 위에 건축물이 있습니다. 아주 반듯하죠?
만두 형님.
안녕하세요, 만두 형님.
네, 안녕하세요. 만두 형님입니다.
뭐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
네. 빨리 가야 돼요.
아, 어디서부터 뛰어온 거야? 설마 노량진역?
노량진역서부터 뛰어왔어요. 네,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한 5분?
여기서 노량진역 얼마나 걸려요?
5분이면 가요.
그럼 오늘 물건지는 얼마나 걸려요? 이 대로변.
가보시죠. 네.
노량진에 옛날에 학원 다니신 적 있어요?
그럼요. 여기 청탑학원, 한샘학원, 우리 어렸을 때 단과 학원들, 예전에 이제 이런 단과 학원들은 이제 대부분 없어졌어요.
전화했죠? 예.
공무원 학원. 이건 아직도, 예, 네, 성행하고 있고요.
아, 공무원 메카죠. 예.
그다음에 이쪽이 한강뷰가 있는 본동서부터 다 이제 아파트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원룸이라든지 이런 이제 주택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고, 청년주택이라든지 이런 개발 계획이 다 있는 상황이에요.
예.
오늘 소개할 물건은 여기 보이시죠?
예.
양코너 건물이에요.
기가 막힌데. 혹시 올근생인가요?
올 근생 건물이고요. 네.
아, 그럼 대출 용이하겠네요?
대출 용이하죠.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넓어가지고 이 건물이 이쪽에서 가장 큰 건물이에요.
안에 들어가 보셨었나요?
그럼요.
외부 컨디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내부
들어가 봤죠. 내부는 더 좋아요.
그래요?
나는 진짜 돈 있으면 제가 사고 싶어요.
밥도 먹고, 예?
네.
뭐 젊은 학생들도 술 먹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막 생기네요. 이제 역에 가까워질수록 장난 아닌데요?
여기서부터는 사람들이 이제 퇴근 시간 되면은, 예, 바글바글한 곳이에요, 여기는.
저기 이제 대로변 보인다. 그러네요. 법원 경매 정보 무료로 보실 분 오늘의 경매 앱을 지금 당장 다운로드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매 이하성입니다. 여기 어딜까요? 뒤에 뭐가 보이네? 그 유명한 63빌딩입니다. 동작구에 나와 있어요. 동작구. 동작구의 핵심 요지 올 근생 건물 나와 있는데요. 대지가 무려 130평이에요. 본 건물 구경하러 가시죠. 네, 오늘 좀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예.
조금 질문할 게 있는데요.
네.
이거 어떤 용도로 쓰는 건물일까요? 이게 무슨 스터디 막 하는 데 같은데.
어, 네, 여기는 이제 그 큰 학원에서 교육시설로 등록을 해서 스터디 카페, 그다음에 교육, 그다음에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통 건물로?
그리고 여기서 촬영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해서 분할해서 용도에 맞게 쓰고 계십니다.
상당히 럭셔리하다.
네.
근데 이제 교육시설로 돼 있어도 다른 용도로는 변경한 건 문제는 없잖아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강의실이 또 하나 있네요.
예, 여기가 5층입니다.
5층에 이게 C 강의실. 아, 이게 레이아웃이 조금씩 틀리네요.
네. 그 용도에 맞게 다 터서 쓰기도 하고요.
야, 근데 어쨌든 내부 시설은 상당히 럭셔리한데요.
네. 맞습니다. 투자를 엄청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신 것 같다.
예.
여기가 4층.
예, 4층입니다.
야, 아, 낭독을 해서, 낭독해서 암기한대. 야, 아, 여기도 계단이.
네, 이쪽 양쪽으로 있습니다.
아, 계단이 양쪽에 있어요?
예, 그래서 출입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럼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 계단이 양쪽이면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출입이 용이합니다.
오.
삼면이 도로하고 접해 있다 보니까 어디서나 진입이 가능해요.
오. 아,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예.
그럼 사람이 계신가? 오, 화장실 시설 봐.
예, 교육시설이기 때문에 장애인 편의법에 아예 적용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다 시설 투자를 해놓으신 겁니다.
이야. 진짜 시설, 아, 시설비만 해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예, 한 15억 정도 출입이 이쪽에서도 되는, 우리는 저 반대쪽에서 있고.
아, 우리가 아까 반대쪽으로 들어왔는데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구나.
예, 여기는 조금 얘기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학생들 전반적으로 이렇게 관리해주는
아, 관리도 다 하군요.
곳이고요.
제가 올라오긴 했지만은 엘리베이터도 상당히, 예, 넓어요. 지하도 있다고 그랬죠?
지하가 제일 넓습니다.
아, 그러네.
80평이라서요.
고는 좀 낮은 감이 있는데, 이야, 지하 봐.
예, 좀 낮습니다.
너무 아깝다. 여기서 우리 재테크 강의하고 내 걸 팔어, 내 거 사! 막 이래야 되는데, 어? 아니, 이런 공간 앉아가지고, 야, 여기 회사 사옥으로 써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지하철 노량진역에서 도보로 대략 얼마나 걸려요?
도보로 한 7, 8분.
여기는 사옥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 안에도 뭐가 있는데?
예, 안에도 창고,
80평인데 체감하는 거는 훨씬 넓어 보이는데요?
네, 좀 밝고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해놔서 더 넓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더 넓어 보인다.
그 사무실은 이쪽.
아, 사무실 또 있어요?
예, 여기도도 강의를 했네요.
아, 여기도 스터디.
예, 여기는 반을 잘라서 아까 일로 들어왔거든요.
이게 다가 아니구나.
예, 생각보다 되게 넓습니다.
되게 넓네요. 1층은 전용 몇 평 정도?
1층이요.
대략 한 5, 6,
주차장 빼고 73.
1층이?
예.
아, 이쪽이 업무 공간이구나.
예, 이쪽으로 해서 저 아주 깊습니다. 아주.
아, 1층에 사무실 쓰기는 좀 아깝다.
아깝죠?
요 라인 기준으로 주변 평당가가 어느 정도 돼요? 토지.
일단은 실거래가 다 포함해서 이 주변에 보면은 평당 한 4천 정도에 거래된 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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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요 라인은 지금 다 평당 6천씩이에요.
아, 6천 정도.
네, 그래서 아까 막 달려왔잖아요.
아, 그래서 달려오신 거구나.
네, 늦으면은 거래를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전화 주셔야 돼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전화가 막 벌써 오는 것 같은데.
아, 네.
예.
또 10분에 한 번씩 전화 오니까 통화 중이더라도 기다리시면은 전화 드릴 거예요.
예. 아, 그러시구나.
계속 걸지 마세요.
예, 예.
지금까지 만두 형님입니다.
오늘의 경매 카페 가입은 성공의 지름길입니다.